자, 오늘 특강은요, 바로 불 지른 거, 방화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현재 형법 제13장에서 규정하고 있는 바로 방화와 실화의 죄. 자, 그 중에서 불 지른 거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172조부터는 뭐 폭발성 물건 파열죄다. 가스, 그 다음에 172조의 2 같은 경우에는 가스, 전기 방류죄, 뭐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시험 잘 나오는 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불 지른 거로 딱 한정을 했어요. 방화 실화의죄에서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나하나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법조문의 그 범죄 죄명을 한번 읽어볼게요. 164조에는 현주건조물 방화죄, 그 다음에 165조에는 공건조물 방화죄, 그 다음에 166조는 일반 건조물 방화죄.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봅시다. 여기까지 끊어보면요, 일단 164조부터 166조까지는 전부 건물과 관련된 거예요. 건물. 그죠? 사람 사는 건물과 관련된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167조부터는 건물이 아니야, 이제는. 자, 167조 같은 경우에는 물건과 관련된 겁니다. 되셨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봅시다. 지금 162 이제 8조에 나왔는데, 자, 168조 같은 경우에는 연소죄거든요. 이 연소죄 같은 경우에는 치자가 붙지 않는 결과적 가중범입니다. 자, 모르시는 분은 좀 적어 놓으실래요? 거기다가 결과적 가중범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결과적 가중범. 그래서 기본범죄 고의, 그죠? 결과적 가중범은 어떻게 생겼니? 그죠? 기본범죄 고의에다가, 자, 결과적 가중범, 기본범죄 결과적 가중범인데, 자, 기본범죄 고의 플러스 과실이죠. 그죠? 기본범죄 고의를 저지르고 나서 예상치 못하게 과실로 일어나는, 뭐 저질러지는 그 범죄가 더 큰 범죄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걸 결과적 가중범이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 갖고 이제 연소죄 같은 경우에는 어디다가 불을 질렀어. 근데 그것이 번져 갖고 뭐 현주건조물에 불이 옮겨 붙었다든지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작은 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큰 범죄로 번지는 경우, 이런 경우를 연소죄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거 꼭 좀 알아두시고요. 169조 같은 경우에는 진화방해죄죠. 그 다음에 170조는 실화죄. 자, 168조의 연소죄하고는 다른 겁니다. 실화라는 것은 애당초 출발서부터가 과실이야. 그 역시 1항과 2항이 전부 다 뭐라고 그랬어요? 과실이란 단어가 등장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171조에는 업무상 실화, 그 다음에 중실화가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시험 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어떤 게 선생님 시험에 많이 나오나요? 물어보잖아요. 가장 뭐니 뭐니 하더라도 1등은 바로 현주건조물 방화죄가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이제 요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자, 이것은 현주건조물 방화죄, 공용건조물 방화죄, 줄여서 현방공방이라 그러거든요. 자, 줄여서 뭐라고? 현방공방. 현방공방은 전부 다 뭐예요? 추상적 위험범위예요. 추상적 위험범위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우리 법조문에 나와 있는 대로 공공의 위험이 발생 여부와 상관없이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구체적 위험범위라고 여기 아래 구만 적었는데 이걸 좀 자세하게 적어드리자면 구체적 위험범위거든요. 자, 여기다 적어볼게요. 구체적 위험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여기 지금 옆에다 바로 여기 적어놨는데 공공의 위험이 발생해야지만 처벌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 저 164조와 165조는 추상적 위험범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건 없지만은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166조에서 일반 건조물 방화인 경우가 그렇거든요. 1항은 타인 소유고 2항은 자기 소유가 되는데, 자, 1항인 경우에는 공공의 위험이 발생하지 않아도 처벌을 합니다. 근데 2항 같은 경우에는 자기 소유 일반 건조물 방화죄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 위험범위이기 때문에 공공의 위험이 발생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적어볼게요. 자, 추상적 위험범 이렇게 적어놓고 여기에는 공공의 위험이 필요하다 필요 없다? 공공의 위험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다 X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공공의 위험을 필요로 하는가 필요로 하지 않는가. 그래서 166조 바로 일반 건조물, 건물이야 건물. 일반 건조물 방화에서는 바로 제1항에서는 타인 소유거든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공공의 위험이 발생하지 않아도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처벌한다는 거고, 2항인 경우에는 자기 소유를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체적 위험범인데 이 경우에는 반드시 뭐예요? 바로 공공의 위험이 발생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분은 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공공의 위험이라는 건 과연 무엇입니까? 뭐를 기준으로 말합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지난 2013년도 경찰 간부시험에 나왔는데 이게 물리적 자연적 위험이 아니라 일반인들이 느끼는 심리적 위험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좀 적어 놓으실래요? 여기다가 좀 메모 좀 해놓으셔. 자, 뭐라고 적느냐? 거기다가 자, 물리적 자연적 위험이 아니라 다시 한번 물리적 자연적 위험이 아니라 뭐 어쩐다고? 일반인들이 느끼는 심리적 위험. 자, 뭐라고? 일반인들이 느끼는 심리적 위험을 바로 공공의 위험이라 그럽니다. 되셨나요? 일반인들이 느끼는 뭐라고? 심리적 위험. 되셨나요? 다 적었어요? 예. 자, 그렇게 정리 좀 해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166조까지는 어쨌든 전부 다 164, 165, 166은 전부 다 뭐다? 건조물, 건물과 관련된 거야. 이제 167조부터는 건물이 아닙니다. 이제는. 자, 물건이에요. 물건. 자, 물건입니다. 자, 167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물건 방화인데 1년 이상 10년 이하 형량이 확 줄어들죠. 그죠? 1년 이상 10년 이하 확 줄어들어요. 이거는 제일 적어도 3년 이상 때리라고 하는 거고요. 그죠? 제일 적게 줘도 2년 이상 때리라는 건데 지금 형량이 지금 어떻게 돼요? 팍 줄어들죠? 167조 바로 일반 물건 방화부터 어떻게 돼요? 형량이 확 줄어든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예. 그리고 연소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68조 연소죄도 1년 이상 10년 이하 확 줄어들죠. 그죠? 그리고 아까 전에 뭐 설명드렸지만은 바로 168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연소죄, 바로 결과적 가중범이라 그랬었잖아요. 그죠? 예. 기본범죄 고의 플러스, 그죠? 예. 예상치 못한 과실로 인해서 더 큰 범죄가 저질러지는 것을 결과적 가중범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예. 자, 되셨고, 이제, 169조 진화방해죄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진화방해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10년 이하의 징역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여기 진화방해죄의 구성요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화재에 있어서 진화용의 시설 또는 물건을 은닉, 손괴하거나 기타의 방법으로 진화를 방해한 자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기 진화용 물건 같은 거, 시설 같은 거 뭐 뽀개 먹거나 아니면 숨겨놓거나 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진화 방해죄로 처벌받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뭐야, 무슨 소화기 같은 거 어디다 숨겨놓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죠? 어느 건물에 뭐 소화기 같은 거 숨겨놓고 하면 그것도 범죄가 된다는 것이죠. 아, 그거 부셔 먹어도 마찬가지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화죄에 대해서 볼게요. 실화로 오니까 어떻게 돼요? 형량이 확 줄어들어 버리죠? 그죠? 왜? 과실범. 과실범은 우리 형법에서 원칙적으로 벌하지 않죠. 원칙적으로 형법에서 벌하고 있는 것은 전부 다 고의범만 벌하고 있단 말이야. 특별한 예외 규정에 있어서만 바로 과실을 처벌하고 있는데, 유독히 이 방화에 관련돼 갖고는 바로 공공의 위험이라든지 아니면 큰 위험성이 도사리는 범죄이기 때문에 바로 실화, 과실도 처벌하고 있다는 거야. 실화죄를 처벌하고 있죠. 그죠? 근데 형량이 조금 다른 거랑 비해 갖고 좀 적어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벌금형이 있다는 걸 좀 알아두십시오. 1,500만 원 벌금형. 그죠? 예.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은 170조의 실화죄 같은 경우에는 실형이 없습니다. 뭐라고요? 벌금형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실형이 없어요. 예. 그래서 거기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나오고, 170조 2항에도 역시 뭐예요? 공공의 위험을 발생하게 한 자도 역시 뭐 1항의 형에 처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실형이 없습니다. 깜방 가는 게 없어요. 되셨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자세하게 보는 걸 좀 뭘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이 실화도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시험에서 이제 좀 어렵게 나오는 시험이죠. 변호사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법원행정고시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고시 문제들 있잖아요. 그 어려운 좀 난이도가 있는 이런 형법 시험 문제를 치러 가면은, 이 1항 같은 경우 170조의 제1항 같은 경우에는 과실로서 현공타, 현공타가 뭐냐면요, 현주건조물 방화, 그 다음 현주건조물, 공용건조물, 그죠? 타인 소유 일반 건조물, 이걸 갖다 현공타라 그러거든요. 이건 전부 다 170조의 제1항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 위험범위거든요. 그것도 좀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170조의 1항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 위험범위야. 예. 추상적 위험범위고, 2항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역시 과실범 처벌을 하고 있지만 여기 나와 있듯이 일반 물건, 그 다음 일반 물건, 그 다음에 자소, 자기 소유 건조물, 그죠? 예, 자기 소유 건조물, 그 다음에 공공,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공공의 위험이 발생해야지만, 공공의 위험이 발생해야지만 어쩐다? 바로 처벌을 한다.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역시 이것 뭐예요? 2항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파란색으로 한 건 전부 다 구체적 위험범, 그죠? 구체적 위험. 예, 이렇게 해야 되나? 예. 어쨌든 여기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지금 너무 다음 줄로 넘어가 버리네. 예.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그 험자를 지우자 차라리, 그죠? 예쁘게 한 줄에 다 들어가게 한 게 낫잖아, 그죠? 예. 그래서 꼭 알아두십시오. 예. 171조 같은 경우에는 뭐 대단한 거 아니니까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이 미수범 관련된 건데요. 이번 시험에 나왔죠? 그죠? 이번 시험에 나온 건데, 우리 그 23번, 이번 경찰시험, 2024년도 경찰시험에 나온 건데, 거기 보시면, 23번에 그 동그라미 1번 같은 경우에, 자, 얘기를 좀, 먼저 이거 설명을 듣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174조에 지금 방화 관련된 미수를 다 규정하고 있는데, 164조 1항에서는 현주건조물 방화에 관련된 거고, 165조는 바로 공용건조물 방화, 166조 제1항은 일반 건조물 방화 관련 건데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 167조 일반 물건 방화죠. 일반 물건 방화의 미수 규정이 없어요. 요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시험 문제 짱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폐가 귀신집 폐가에 불을 질러 갖고 그 왜 있잖아요. 거기 뭐 쓰레기 같은 거 태우면서 불 질러 갖고 벽이 끌린 사건 있잖아요. 그래서 폐가 벽 끌린 사건, 이게 무죄거든요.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항상 여러분들이 혼돈 일으키는 게 뭐냐면은 폐가 벽에 끌린 사건이 아직 다 끌리지 않았으니까, 불에 타지 않았으니까 미수가 되지 않나 자꾸 이렇게 착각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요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폐가에게 나와 있죠. 자, 여기 쭉 나오면은 갑이 지붕과 문짝 창문이 엮어 담장과 일부 벽체가 붕괴된 철거 대상의 건물로서, 끊어보세요. 쉽게 얘기하면 이게 뭐야? 기거나 취침에 사용할 수 없는 폐가라는 것은 귀신집 얘기하는 거 아니야. 우리 꼬맹이 때 막 귀신집 같은 데 가갖고 막 불 지르고 장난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죠? 뭐 쓰레기 모아놓고 태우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았나요? 저 꼬맹이 때 이제 뭐 동네 공터에 막 귀신집 같은 데 가서 불 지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보시면은 불장난 하다가 지금 보시면 수목 4, 5 그루를 태우고 폐가의 벽을 일부 그을렸어요. 자, 중요한 것은 뭐다? 폐가의 귀신집의 일부 벽을 그을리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하기 쉬운 것이 뭐냐면요. 지금 일반 건조물이 아니라 지금 뭐예요? 일반 물건 방화죠. 그죠? 건조물 방화가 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기거나 취침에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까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일반 건조물로 들어가지 않고, 그죠? 그 기건 숟가락 밥그릇 뭐 놔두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이 아닌 경우에는, 폐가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일반 건조물이 되지 않고 일반 물건이 됩니다. 불을 지르게 되면 일반 물건 방화인데 공교롭게도 여기 이 죄는 어떻게 돼요? 미수를 벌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폐가의 벽을 일부 그을리기만 했거든요. 완전 완소되지는 않고 그을리기만 했어요. 그래서 일반 물건 방화죄의 뭐다? 미수범으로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미수 규정 자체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당시에 판례가 뭐로 봤냐면은 무죄로 봤습니다. 무죄로. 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일반 물건 방화죄에 미수 규정이 있다 없다? 미수 규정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일반 물건 방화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야, 물건. 자, 폐가의 벽을 일부 그을리게 한 경우에는 뭐다? 그냥 무죄로 나왔다는 겁니다. 되셨나요? 요것이 아주 키포인트입니다. 각종 고시 문제에 휩쓸고 댕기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제가 이거 22년도에 경감부 시험 문제인가 거기도 나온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13년도인가 그때 한번 또 경감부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어요. 어쨌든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그리고 다시 돌아가 갖고 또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또 시간이 또 촉박하기 시작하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 요거 꼭 좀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폐가 귀신집에 벽 그을린 사건은 자, 미수가 아니라 뭐예요? 미수 규정이 없으니까 무죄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167조의 일반 물건 방화에, 일반 건조물이 아니야. 일반 물건 방화에는 어떻게 돼 있다? 바로 미수 규정이 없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뭐라 그러죠? 이 방화 관련돼 갖고, 아우, 방화 관련돼 갖고 이렇게 범죄가 많았었어 하고 막 깜짝 놀라실 거예요. 맨날 뭐 학원에서 판례 쪼가리나 외우다가 혼자서 공부하면서 제대로 법조문 들춰보지도 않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방화의 형태나 아니면은 어디다가 불을 질렀는지에 따라서 처벌하는 형량이 다르고, 또 어떤 경우는 성립하고 성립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166조 같은 경우에는 1항과 2항을 구분한다는 거, 타인 소유냐 자기 소유냐에 따라서 타인 소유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 위험범으로서 공공의 위험이 발생의 필요가 없이 죄가 성립한다는 거고, 2항 같은 경우는 자기 소유 같은 경우에는 뭐한다? 구체적 위험범으로서 공공의 위험이 반드시 발생하여야지만 처벌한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실 건 뭐다? 여기까지는 전부 다 건물과 관련된 건데 167조서부터는 뭐야? 건물이 아니라 물건방화야. 물건방화. 그리고 또 알아두실 것은 뭐다? 물건방화 같은 경우에는 미수처벌 규정이 있다 없다? 167조는 자, 그래서 시험 문제에 나왔었죠? 167조 일반 물건방화 같은 경우에는 어쩐다는 거야? 바로 폐가 벽 그을린 사건, 미수가 아니라 그냥 무죄로 뺐다는 거예요. 요게 시험의 대박이죠. 그죠? 그래서 아까 문제 보셨겠지만은 다시 한번 뭐예요? 폐가 벽 그을려서 한 거, 일반 물건방화에 뭐예요? 미수가 아니라 그냥 무죄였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험 잘 나옵니다. 예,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시험 틀리고 오시면 안 되겠죠. 그죠? 예. 벌써 17분입니다. 자, 빨리 끝내야 되는데, 뭐 마음 같아서는 뭐 다 적어 하고 싶지만 그럼 요 정도만 정리하고 그 문제 한 여기 2번만 좀 볼게요. 자, 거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갑이 A의 집에 불을 놓은 후 불이 붙은 집에서 탈출하려는, 자, 탈출하려는 동그라미 하시고요. 탈출하려는 A를 갖다가 뭐예요? 막아서. 자, 중요한 거는 핵심어는 뭐다? 막았다는 것이죠. 그죠? 요걸 좀 표시해야 되겠습니다. 자, 막아갖고 탈출하게 못함으로써 타 죽은 거는 뭐라 그랬었어요? 막실이라 그랬, 제가 기억 암기하라 그랬었잖아요. 막실. 그죠? 자, 막아서 탈출 못하게 해서 타 죽은 거는 뭐예요? 현주건조물 방화죄와 살인죄의 실체적 경합이라 그랬었잖아. 그죠? 그래서 막실, 막실 이렇게 공개하세요. 다시 한번 막아서 탈출 못해서 불에 타 죽은 건 뭐다? 막실, 막실, 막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되셨고요.
이번 시험에 정답 처리가 됐던 3번, 그죠? 노상에서 전봇대 주변에 놓인 쓰레기에 불을 붙여갖고 공공의 위험을 발생케 했대요. 자, 이 경우에 뭐예요? 자기 소유 일반 물건이죠. 일반 물건 방화죄가 성립한다. 예, 맞죠. 그래서 여기에 알아두셔야 될 것은 뭐예요? 그 전봇대 주변의 쓰레기. 자, 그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뭐로, 무주물 같은 경우에는 뭐로 본다? 자기 소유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소유 일반 물건 방화죄다. 거기다 좀 적어 놓으실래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전봇대 주변에 놓인 쓰레기 이거 뭐로 봤다고요? 무주물로 보고 그 무주물은 뭐다? 바로 자기 소유로 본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자기 소유 일반 물건 방화죄. 자, 물건 방화야. 똑바로 봐. 정답 그래서 맞는 거는 3번 하시면 되고요. 4번은 제가 여기 찾아보려고 했는데 뭐 시간도 없고 뭐 했는데 어쨌든 이건 틀린 거로 지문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되셨나요? 자, 꼭 좀 여러분들에게 당부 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이 죄명을 좀 다 기억하셔라는 거예요. 죄명과 형량이 가장 무거운 거, 시험에서 잘 나오는 것은 요 빨간색이라는 거, 그죠? 또 추상적 위험범위라는 거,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166조에 바로 일반 건조물 방화 같은 경우에는 1항 타인 소유 같은 경우에는 공공의 위험이 필요가 없지만 2항의 자기 소유 같은 경우에는 뭐 공공의 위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 꼭 좀 알아두십시오. 여기까지 해갖고요. 뭐 시간이 지금 다 됐어요. 종료하고 또 방화죄 한번 멋있게 설명드릴게요.